꺄삐링.
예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오늘 이제 그 일월 십삼일이 이제 그 레이야 생일인데, 이제 그, 진짜로 이제 삼, 아, 오 주년이죠? 오 주년 전까지 아마 마지막 뽑기가 될 것 같습니다. 뭐, 마시로나 이제 그 카오루는 오 주년 뒤에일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뽑기를 최대한 스타를 아끼면서 갈 수 있도록 한번 기도하면서 뽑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뭐 일단 처음에 핀즈 얻고, 그 다음에 한번 잘 나올 수 있게. 어, 잠깐만, 뭐 걸렸는데?
またみんなで一緒のクラスにな れて、本当によかった。
근데 레이아가 아니네. 어, 나 이거, 어, 없, 없는 건데 이거 좋아, 좋아해야 돼? 슬퍼해야 돼요, 이거? 아, 좀 무봉이라도 좀 떠주면 기분이라도 좋을 텐데, 이거 참, 나 이거. 이거 또 느낌이 불안합니다. 한번 볼게요, 이거. 그래서 나왔으면 좋겠다.
この音色は、私の勇気の音。わかった、ミッシェルに伝えとくよ。
아닌 것 같죠? 아, 그래도 이제 무봉 있으면 그래도 뭔가 기대를 하는데, 금봉은 기대도 안 되잖아요, 웬만하면. 한번 어, 볼게요. 이거 이렇게 막 좀 떠줘야 됩니다, 이렇게.
お姉さん、アイスだよ。はい、あーん。
아이고. 아, 차라리 뉴라도 뜨면 좀 기분이 좋을 텐데, 이렇게 또 천장을 가는군요, 또. 어, 이제 이렇게 바뀌고 나선 제가 또, 그, 보네요. 이 시스템이 바뀌어야 돼, 빨리. 그 뭐 이제 곧 한 달이면 바뀌지만, 천장 찍고도 계속 뽑아야 중복을 이제 막을 수가 있다고. 뭐, 치구미 하나 얻은 걸로 이제 위안을 해야 되나?
<laughs> ありがとう。楽しみだな。
요.
冬は
그래서 츠구미가 지금 아마 다 있나 그럴 거예요.
雪景 色の写 真集を買ってみたんです。
제가 맞나?
ずっと見ていられるな。
뭐지, 뭐 하나 없네.
ベースに名前つけて、なるほど。たまに はこういう衣装も悪くないかな。
그래서 뭐 일단 오 주년 전까지 마지막 가차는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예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